안녕하세요, 커스텀메이드입니다. 오늘은 대형 SUV에 속하는 팰리세이드 태경오토 전동 사이드 스텝 장착입니다. SUV 중에서도 대형급에 해당하는 차량답게 차체가 높은 팰리세이드는 어린아이나 어르신들이 승하차에 불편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데요. 태경오토 전동 사이드 스텝으로 편리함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족의 사랑과 배려가 돋보이는 태경오토스텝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장착에 필요한 제품 구성품을 확인하고 장착을 진행해 봅니다. 오늘은 흰색 차량이기에 차량 색상에 맞게 발판 역시 흰색으로 준비했습니다. 배선 작업 시 흡음 테이프 사용은 기본이며 배선 하나하나 꼼꼼히 감싸 혹시 모를 잡소리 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여 배선 작업을 진행합니다. 배선은 순정 배선 라인으로 깔끔하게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차량 하부의 언더커버 탈착 후 전동 스텝의 핵심 부품 중 하나인 브라켓 등을 네 군데 가조립하여 위치를 맞추어 줍니다. 태경오토 제품의 큰 특징은 차량 손상이 없다는 것인데요. 순정홀을 이용한 장착 방식이라 타 제품과 달리 차량 손상이 없습니다.
가조립 상태에서 발판의 수평 및 작동 시 이상 유무를 확인 후 완전 체결하여 줍니다. 볼트 체결 후 볼트 부분에는 언더코팅제를 이용하여 볼트 부식이 최대한 적게 생기도록 코팅제를 뿌려 처리하여 줍니다. 장착이 완료된 상태이며 리모컨의 열린 버튼을 눌러주시거나 웰컴 작동 시에는 발판이 양쪽으로 나오고 닫힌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시 발판이 들어갑니다. 리모컨 소지한 채 차량에 다가가면 웰컴 시스템 작동으로 발판이 양쪽에서 나오고 다시 도어를 열면 열린 방향으로만 발판이 작동을 합니다. 발판이 나오거나 들어가는 도중이라도 물체가 감지가 되면 사중안전장치로 인해 발판이 즉시 멈추게 되어 있는데요. 도어를 열거나 닫으시면 발판이 정상 작동하게 되어 있어 안전합니다. 오토스텝의 on/off하는 방법은 리모컨의 닫힌 버튼을 5회 1초 간격으로 눌러주시면 기능 정지가 됩니다. 반대로 기능 활성화 하시려면 열린 버튼을 5회 1초 간격으로 눌러주시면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옵니다. 도어가 열린 상태에서 닫힌 버튼을 5회 눌러주시면 발판이 나온 상태로 기능 정지되기에 세차 시 아주 유용하실 겁니다. 다시 기능 활성화 하시려면 리모컨의 열린 버튼 5회 눌러주시면 정상적으로 기능 활성화가 됩니다. 어떠하신가요? 팰리세이드 태경오토스텝 장착은 커스텀메이드에서 시작해 보세요. 언제나 정직하게, 언제나 깔끔하게 커스텀메이드는 기본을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